지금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언제 분할 매수 제대로 들어가면 좋을까, 혹은 언제까지 버텨야 할까, 이게 가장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오월 초까지는 좀 봐야 된다는 의견들이 많은 게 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주에 트럼프가 트럼프 소셜미디어에다가 repost라고 할까요? 직접 공유한 영상이 화제입니다. 이거 제가 카페에 링크 올릴 테니까 한번 보셔도 되고, 사실 이 내용이 다거든요. 굳이 영상 안 보셔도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실제 여기 트럼프 소셜미디어 지금도 가면 있습니다. 그 영상을 공유해서 올렸다는 것 자체는 여러분 어떤가요? 영상을 동의한다는 뜻이잖아요. 어느 정도는, 다는 아니더라도 그거에 동의하신다면은 이 내용을 보시면 충격적인데, 자, 영상 첫 화면부터 뭐가 나오냐면은 제목이 이겁니다. 트럼프는 의도적으로 증시를 박살내고 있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이걸 한 나라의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 자기 소셜미디어에 공유를 해서 올린다? 아니라고 반박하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충격적이죠. 전 이거 보면서 페이크 뉴스인 줄 알고 몇 번을 재확인을 했습니다. 이거 맞나? 이랬는데 맞더라고요. 지금도 있습니다. 공식 소셜 계정에 가면. 자, 그래서 트럼프는 주식시장을 의도적으로 폭락시킬 것이다 라고 시작을 하고, 그 이유가 뭐냐? 지금 트럼프를 약간 칭찬하는 영상인데 의도적으로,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자, 트럼프는 사실 지금 주식보다도 더 급한 게 있다. 바로 채권 시장이다. 금리다. 지금 사람들이 고금리가 오래될 것 같으니까 채권을 안 사고 있어서 채권이 폭락해 있다. 지금 미국채 인기가 없다. 근데 사실 미국 대통령 입장에서는 주식시장만 신경 쓸 수 없는 게 채권 시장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주식시장보다 채권 시장이 훨씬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도 절대 무시할 수 없고, 채권 금리, 미국채도 중요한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트럼프는 의도적으로 사람들이 미국 채권을 사게 만들어서 채권을 사면 채권 수요가 늘어나고 채권 가격이 오르면 금리는 반대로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이거 어려우시면 넘기셔도 되는데 금리가 내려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채권을 많이 사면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 의도적으로 폭락 쇼크를 줘가지고 사람들이 안전자산인 미국채로 달려가게 만들면서 시장 금리를 내리게 만들고, 그리고 이런 쇼크를 계속 줘서 시장에 충격을 줘서 연준이 오월에 금리를 내리게 만들기 위함이다 라고 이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지금 이제 미국의 막대한 부채, 재정 적자를 고금리로 지금 빚을 갚아야 되는데, 금리를 내리면 싸게 미국채를 발행하면서 대출을 받으면서 재융자라고 하죠. 우리도 이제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고금리 때 대출 받아놨던 거 이자가 부담스러운데 금리 인하가 돼가지고 금리 낮아지면 싸게 다시 재융자 받잖아요. 아니면 은행 갈아타기 해가지고 더 이자를 싸게, 대출 이자를 낮게 적용해주는 은행으로 갈아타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재융자라고 어려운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준이 오월에 금리를 내리게 해서 여러모로 지금 의도된 주식 쇼크와 충격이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또 이런 얘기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걸 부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구십사 퍼센트의 주식을, 미국 주식 중에 구십사 퍼센트를 단 팔 퍼센트의 미국인이 소유 중이래요. 와, 이건 저도 몰랐습니다. 이건 팩트 체크는 필요하겠죠? 근데 아무튼 부의 양극화라는 얘기는 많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미국인 팔 퍼센트가 구십사 퍼센트 소유라니까 생각해보면 좀 엄청난 숫자긴 합니다. 그죠? 근데 그래서 <laughs> 이제 요거는 좀 너무 이렇게 과도한 확대 해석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요 영상에 있는 내용 팩트로 전달드리면, 트럼프는 주식시장을 떨어뜨림으로써 부자의 자산을 떨어뜨리고 다수의 중산층, 절대 다수의 시민들이, 서민들이 주식을 싸게 주어서 부자가 될 기회를 만드는 중이다 <laughs> 그랬는데, 그래서 그 논문에도 이런 논문이 있어요. 예, 과거에 주식시장이 상승장일 때 오히려 양극화가 심화되고 하락장일 때 뭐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빠질 때 오히려 양극화가 축소되는 경향이 있다. 왜냐하면 자산가들은 주식이나 부동산을 많이 들고 있으니까 서민 대비 그 폭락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뭐 그런 논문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제 제가 뭐 얘기를 하자면 부자들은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주식이 떨어지면 더 살 여력이 있는데 우리 일반 서민들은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주식 살 돈이 어딨나요? 침체 오면 생활고이고 직장에서 잘리는데요, 그죠? 아무튼 뭐 제가 반박하는 건 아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의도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영상에 있는데 트럼프가 이걸 공유했다라는 것도 상당히 신기하고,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일, 이 번 자체는 제가 아마 연초에 말씀드렸으면 음모론 말하지 마라 이랬을 텐데 지금 많은 분들이 별로 그럴 수 있지, 지금 그러고 있잖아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의도적으로 폭락한다는 거에서 거의 많이 지금 공감을 하시죠. 일부러 강대강으로 가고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 지금 트럼프가 이런 의도라면, 정말 이런 의도라면은 오월 금리 결정까지 증시를 반등시킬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월 칠일이 금리 결정 날이니까 그 전까지 계속 증시와 경제를 흔들어서 공포를 줘야 연준이 쫄려가지고 와, 지표 보니까 큰일 났습니다, 이거 금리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지, 경제가 증시가 막 호황이고 멀쩡하면 V자 반등하고 있으면은 연준이 눈 하나 꿈쩍 하겠냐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너무 말도 안 되는 해석은 아니죠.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불과 얼마 전에 백악관 경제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었다라면서 한번 눈여겨보자라고 소개해드린 장표, 제가 그린 장표인데 정말 이렇게 만들려나 봐요. 정말 상반기 이 일 분기 지디피 쇼크를 만들어서 다 털고 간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백악관 경제위원장이 다 쇼크를 만들어가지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게 만들고 하반기에 강세장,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 중간선거 때 업적 자랑. 그러니까 지금 빠지는 건 상관없고 어차피 중간선거 전에만 들어올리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도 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 그냥 정말 그때는 웃으면서 저도 얘기했는데 진짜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무섭습니다. 어쨌든 상반기 다 털고 지금 쇼크를 주고 의도적으로 눌러가지고 하반기에 오히려 더 반등장을 세게 만들려는 느낌도 좀 있어 보이고요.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지금 트럼프 백악관 경제위원장이 지디피 쇼크 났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슬슬 트럼프가 계속 강대강으로 나오니까, 강행하니까 기관들도 하나둘 항복하면서 아, 올해 침체 올 것 같다, 지금 하나둘 항복하기 시작하고, 기관들이 처음엔 다 에이 트럼프 저거 입이야, 입럼프야, 또 입으로 터는구만, 말만 저러다 말겠지라고 다 무시했거든요. 저도 사실 약간 그랬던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하게 인정드려야죠. 그건. 저도 이제 트럼프가 적당히 하겠지, 사월 이일 정도에 끝이겠지 했는데 지금 안 끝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관들도 손들고 항복하는 모습이고, 그래서 오월까지 누를 수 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고요. 트럼프는 언제까지냐면 연준이 항복할 때까지 오월 칠일. 그래서 이 캘린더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그래서 트럼프가 계속해서 이래도 금리 안 내리냐 하니까 파월이 서두를 필요 없다, 데이터 보고 판단하겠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지금 더 쇼크를 주니까 드디어 신용 경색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지표가 뭐냐면요, 요거 제가 이제 하락장 올 때마다 한 번씩 보여드리는 건데, 전 쉽게 말해서 찐 하락장 판단용 신용 지표라고 말씀드립니다. 금융 시스템, 그러니까 금융위기나 은행위기나 어떤 위기가 왔을 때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신호가 저는 이제 high yield spread, 신용 경색 리스크가 올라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경색 리스크가 뭔데요? 너무 어렵습니다. 단기로 돈이 돌지 않는 거예요. 단기 자금 경색. 그러니까 단기로 사람들이 돈을 빌릴 곳이 없어지는 겁니다. 왜냐면 갑자기 다들 돈줄이 말라버려가지고, 우리 원래 호황 때는 막 친구한테 돈 빌리기도 쉽고 은행 가도 펑펑 빌려준다 그러는데 갑자기 어떤 순간이 오면은 위기가 오면 희한하게 친구도 야 미안하다 지금 나도 어려워 이러고 은행 가도 돈 막 갑자기 안 빌려준다 그러고 있던 돈도 회수해 가잖아요. 대출도 회수해 가고. 그게 이제 이 자금 경색, 유동 경색이거든요. 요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지금 뭔가 어디선가 기업들이나 뭐 은행들이 돈을 구하기 힘들어지고 있는, 뭔가 지금 돈줄이 팍 말라가고 있는 단기입니다. 단기. 그게 이제 결국 이어지면 즉 어디선가 무슨 일이 터질 수 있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들어 올리는 겁니다. 이거 트럼프가 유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사실은 이게 예전에 진짜 저도 음모론처럼 말씀드렸던 건데 이게 사실 트럼프가 유도하고 있는 거 맞잖아요. 지금 중국하고 막 내일이라도 더 싸울 것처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게 올라가면 침체 신호가 켜지고 어디선가 뭔가 삐끗하는 신호가 나오기 시작하면 데이터로 나올 거고, 데이터가 나오면 연준도 가만히 못 있습니다. 당연하죠. 연준이 뭐라 그랬죠? 서두를 필요 없어요. 데이터가 명확하거든요. 데이터에 이상이 없는데 왜 금리를 내리죠? 그런데 갑자기 어쭈 그러면서 트럼프가 그래 이것도 한번 받아봐라 이러면서 이래도 버텨 하면서 침체 크랙, 균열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자 이천이십삼 년에도 은행 위기, 미국의 지방은행 파산 사태가 나오면서 신용경색 위기 터지면서 연준이 막 당황해가지고 뭐 금리 내린다 그러고 그랬었고, 뭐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도 일본 블랙먼데이 쇼크 나오면서 이제 유동경색 단기적이지만 올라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또 뭔가 터질 줄 모릅니다. 당장 다음 주에라도 트럼프가 계속 세게 나오면 갑자기 어느 기관, 어느 국가, 보험사가 뭐 어디 터진다, 지방은행 막아뒀던 게 터진다, 뭐 우리나라도 어디 뭐 금고 뭐 부도난다, 뭐 파산한다 이런 기사 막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갑자기 금리 인하 시점이 앞당겨지고 확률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지금 그래서 트럼프가 이렇게 쇼크를 만드니까 지난주에도 역사상 네 번째로 증시가 급락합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틀 만에 십 점 삼이 빠지는데요. 아, 이거 뭐 별거 아니지 않나요? 하실 수 있는데 절대 별거 아닌 게 아닙니다. 이틀 만에 십 점 삼 빠진 거는 미국 증시 역사상 네 번째 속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천구백팔십칠 년 대공황 때나 그렇게 빠졌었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나 그렇게 빠졌었고, 코로나 때 전 세계가 락다운되고 어디까지 금융 시스템이 마비될지 모른다는 우려가 터졌을 때 그때 수준으로 지금 빠진 겁니다. 낙폭이 문제가 아니고 이 속도가 문제입니다. 속도. 금융시장에서도 천천히 빠지면 문제가 안 되거든요. 빠르게 빠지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어디선가 터질 수 있죠. 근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비투 청산, 이 원인이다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외신들이 이번 주에 가장 그 또 주목한 기사가 증시가 너무 급속도로 빠지니까 기관들도 준비할 시간이 없는 겁니다. 우리 개인들도 속수무책으로 당했듯이 기관들도 큰 자금을 굴리는데 헤지펀드 특히 가장 큰 규모, 언제냐면 코로나 이후로, 코로나 급락장 이후 오 년 만에 최대 규모 비투 청산, 어려운 말로 마진콜이라고 하는데 빚내서 투자하고 있다가 갑자기 주식담보대출이라고 있거든요. 주식을 담보도 받아서 이제 대출받아 투자하고 있다가 주식이 급락하면요, 증권사에서 연락이 옵니다. 어, 이거 주식 담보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증거금을 넣으셔야 됩니다, 고객님. 증거금이 없으면 저희가 강제로 주식을 팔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도 위기를 대비해야죠, 고객님. 죄송합니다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마진콜입니다. 근데 이제 호황일 때는 우리가 증시가 오를 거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고 기관들도 마찬가지고 빚내서 투자하는 겁니다. 더 오를 건데 뭐.
그러니까 이제 은행에 빌리고 주식담보대출. 저도 주식담보대출 써본 적 많거든요. 어, 근데 후덜덜합니다. 조금만 떨어져도 증권사에서 연락 와요. 고객님 오늘 주식 좀 빠지는데요. 조심하십시오. 비투 여차하면 제가 돈 더 내놓으라고 할 겁니다. 진짜 이렇게 웃기게까지는 얘기 안 하지만 정중하게 협박을 합니다. 정중하지면 더 무섭죠. 고객님 증거금 내일까지 십 퍼센트 더 넣으셔야 됩니다. 이러면서 하는데 그거 못하면 청산당하는 게 마진콜입니다. 비투 청산, 쉬운 말로 비투 청산입니다. 그래서 월가 은행들은 지금 이번 주에 헤지펀드 고객들한테 대출 담보로 더 많은 돈을 내놓으라고 요청했습니다. 이게 증거금입니다. 근데 고객들이 생각해보세요. 빚내서 투자하고 있는데 내 돈이 없는데 어디서 돈을 구해옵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식 자산시장 빠지면 단기 자금 경색이 나오는 겁니다. 자금을 구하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아니 내 돈이 부족해서 빚내서 투자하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돈을 더 내놓으래요, 은행이. 주식도 폭락해서 팔 주식도 없는데. 이러면서 이제 어디선가 문제가 생기면서 자금 경색, 침체, 신용 쇼크, 뭐 금융 시스템 리스크 이런 게 터지는 건데 보유 자산 가치가 폭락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초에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이천십구 년까지 증시가 우상향하면서 자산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빠지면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긍정론으로 보시는 분은 야, 이제 드디어 이 기사 나온다. 이게 주기적으로 한 번씩 기사가 나오거든요. 야, 이제 드디어 빚으로 만든 성이, 빚으로 만든 그 모래성이 쓰러지는구나. 이거는 뭐 슬픈 얘기지만 증시가 이제 한번 털고 가는 긍정 신호다. 이제 대규모 비투가 청산되고 나면 말 그대로 약간 버블이 꺼지면서 증시가 오히려 반등하기 쉬워지는 환경이다. 이 말도 틀린 말은 아닌데 문제는 이제 돌아오는 주도 그렇고 당분간 트럼프 때문에 혹은 여러 가지 환경들 때문에 주식이 더 빠진다. 고점 대비 지금 이십 퍼센트 빠지고 이십오 퍼센트 빠진다 그러면 이제 비투가 쏟아져 나올 거죠. 이제 더 쏟아져 나옵니다. 아직 완전히 청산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근데 고객들이 돈이 어디 있습니까? 저한테도 갑자기 빚내서 주식 투자한 거 돈 어디서 구해오라 그러면 지금 구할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한두 발 더 남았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제 예측에는 지금 당장 반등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요것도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추가 하락한다면 더 또 급락 빔이 세게 나올 수 있다는 게 이런 부분도 있다. 들고 있던 주식을 강제로 청산당하는 사람들, 기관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도 제가 이 기사 나오면서 진짜 어 무서웠는데 여러분 그 지금 슬슬 이제 반도체 레버리지 이런 거 구십 퍼센트 폭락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대비로 아, 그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레버리지 중에 제가 하나로 소개드렸었죠. 지난주만 해도 대주주라고도 제가 표현 드렸었는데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 쏙쓰리라고 불리는 이 레버리지 세상에 저도 이제 오랜만에 봤는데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여러분. 와, 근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보다 훨씬 빨라요. 이천이십이 년은 일월부터 시월까지 십 개월 동안 빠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칠 개월, 육 개월 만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청산 속도가 더 빠른 겁니다. 레버리지 종목도 결국 비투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이 손절 혹은 빚내서 이거 투자하신 분들이 이제 갑자기 증권사에서 이거 갚으세요. 안 그러면 다 팔아버립니다. 보유하고 있는 다른 종목도 다 팔 겁니다. 이렇게 압박이 들어오는 거죠. 예를 들자면 그렇게 해서 다른 주식들도 연쇄적으로 다 빠지는 게 바로 이제 비투 청산 마진콜입니다. 그래서 다 영향이 있고 지금 각종 레버리지들 다 최소 반토막에서 칠, 팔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고, 사실 이러면 좀 제가 속쓰린 말씀이 드릴 수도 있지만 원금 회복이 진짜 쉽지 않죠. 이렇게 구십 퍼센트 빠지면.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레버리지 진짜 무서운 종목이다 말씀을 드린 거고, 물론 이거 소몽 영상 보고 지금부터 들어가면 되겠다 하실 수 있는데 <laughs> 뭐 그거는 그러실 수 있는데 이미 들어가신 분들은 진짜 지금 뼈 아프고 진짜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욕 나오는 상황이죠 지금. 그렇죠? 폭락해 있는 상황이고, 뭐 테슬라 레버리지 이런 것도 팔십 퍼센트 폭락해 있는 난리 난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지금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의도해서, 참 뭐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트럼프 입에서 나온 걸 시작된 거니까 신용경색 쇼크까지 만들어서 좀 과장 보태서 연준에게 엄청난 압박을 하고 있다라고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이것도 여담이지만 그 한 뭐 카페 캡처돼서 돌아다니는 글 보니까 지금 주가가 폭락하니까 테슬라 모델 Y 신형 이번에 나와서 막 주문 폭주한다 그랬는데 주문 취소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주식 박살로 테슬라 취소 사례 발생 중. 고민하다가 뭐 계약 취소했습니다. 며칠 동안 테슬라 예약으로 행복했는데 내일 취소합니다. 왜냐면 미국 주식 폭락하니까 지금 차 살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기 소비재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그렇죠? 이게 테슬라 자동차가 왜 경기 소비재냐? 경기가 좋고 주식시장도 오르고 경제에 대해서 좋다고 생각이 돼야 차도 사고 신차도 뽑고 할 텐데, 이 주식시장 폭락한다 그러고 침체 온다 그러고 심리가 박살나면 이렇게 차부터 취소하는 거죠. 지금 차 살 분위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물론 예시입니다만, 그러니까 주가 하락도 소비 둔화에 영향을 준다는 게 이런 거 보면 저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거 모르는 거 아니니까 주가를 폭락시키면 경제 심리 위축되고 소비 둔화되고 소비 둔화되면 실적 나빠지고 경기 둔화되고 악순환이구나. 그러니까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겠구나. 결국 이렇게 유도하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저의 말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고 억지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좀 그렇게 느낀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려봤고, 그래서 지금 빅세븐이 삼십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레버리지 개별 종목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에 두 배인 마이너스 육십, 여기에 세 배 빼면 마이너스 구십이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레버리지 종목들 아, 진짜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왜 이렇게 지겹게 조심하라는 말을 드리냐, 당연히 저도 해봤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제 미국 주식 처음 했을 때 이 레버리지에 빠져가지고 밤새 세 배 레버리지 인버스까지 다 제가 모니터 네 개 틀어놓고 매매했던 적도 있는데요. 지금 모니터 한 개밖에 없습니다. <laughs> 저도 네 개 틀어놓고 이쪽에 막 원자재 틀어놓고 이쪽에 막 빅스 틀어놓고 이쪽에 막 금리 채권 틀어놓고 그렇게 하면서 제가 막 전설의 트레이더인 것처럼 막 매매 세 배 레버리지 인버스 세 배 뭐 해봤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저는 안 되더라고요. 저는 막 스트레스에 밤새 눈 빨개가지고 아 저는 아니다. 뭐 제 실력 부족이겠죠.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느껴가지고 레버리지 다 날려보고 막 시간만 날리고 체력 날리고 레버리지 썼다가 계좌만 녹아내리고 증권사 좋은 일만 시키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안 했으면 좋겠는 마음인데 이게 다 결국은 제가 아무리 하지 말라 그래도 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하지 말란 말까지는 못 드리겠고 그냥 조심하자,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미 늦었죠. 그렇죠? 좀 많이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다음 또 상승장 때는 조심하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추가 하락한다면 비투 청산이 더 나올 수 있다. 도저히 못 버티는 손절 매물과 증권사에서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이 강제로 청산되는 매물들이 쏟아 나올 수 있다. 이렇게도 보실 수 있겠고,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지금 증시가 추가 하락한다면 이게 더 올라가면서 연준이 정말로 트럼프 의도대로 오월에 금리 인하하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눈여겨보실 필요 있겠고, 지금 부정적으로 막 대공황과 유사하다, 뭐 코로나 때 폭락장과 비슷하다 이러면서 벌써 얘기 나오는데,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늘 하락장 때는 이렇게 막 차트 캡처해가지고 이거 똑같이 갑니다 이렇게 겁주시는 분들 많이 나오는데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다. 늘 나오는 얘기니까 너무 맹목적으로 막 이런 거 보면서 너무 겁먹고 막 주식 올매도 하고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늘 나옵니다. 늘 매년 빠질 때마다 대공황 온다, 코로나 온다 뭐 이렇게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조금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둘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상반기에 견디면 하반기에 좀 좋은 날 올 것 같다로 저도 시나리오를 좀 보수적으로 밀었습니다. 이제 원래는 좀 긍정회로 돌려봤는데요. 제 시나리오는 무너졌고 저도 물려가지고 지금 계좌의 손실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삼, 사월 지나서 오월까지 갔다가 이제 금리 인하 유도로 기대를 좀 해보는 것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그래서 트럼프도 이렇게 말을 했죠. 계속해서 지금 트럼프 소셜미디어 들어가 보시면 메인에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트럼프가 메인에 딱 고정해 놓은 포스트가요, 잘 될 거다, 증시는 결국 폭등할 거다 얘기를 해놨는데, 인터뷰한 영상을 올려놓은 게 뭐냐 요약해드리면, 증시 폭락은 어느 정도 예상됐었던 일이고, 뭐 이렇게 지금 와서 말하면 좀 밉죠. 어, 왜 이제 와서 말해주는지. <laughs> 그래서 자, 미국 경제가 병든 환자이기 때문에 수술이 필요했다. 수술은 잘 끝났다. 환자는 살았고 회복하고 있다. 자, 그래서 이제 회복이 되면서 경제는 회복하고 호황이 찾아올 거고 증시 역시 폭등할 거다. The market is are going to boom 돼 있죠. 완전 폭발할 거다, 좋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 미국 경제도 호황을 맞을 거다 했으니까 제 생각에는 트럼프가 뭐 없는 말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 결국은 임기 내에 제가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상반기 털고 하반기 들어 올리면서 이제 이십육 년 중간선거 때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자, 내가 봐라. 내가 미국 증시를 들어 올린 사람이다. 상반기에 빠졌던 거는 뭐 바이든 때문이고 관세 때문이었는데 내가 한 걸 봐라 이러면서 이제 본인 업적으로 자랑할 수 있겠죠. 어쨌든 대통령 임기 내에 오르기만 하면은 증시를 올린 인물로 기록되거든요, 원래. 그래서 이제 지금 털 거 다 털어내고 악재 다 털어내고 하반기를 좋게 좀 의도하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 기대를 걸어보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트럼프 말처럼 되겠냐, 지금 침체 오면 이게 하반기 회복이 되겠냐, 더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너무 뭐 트럼프 말 다 믿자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한번 균형 있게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앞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빠진 속도가 지금 역대 다섯 번째, 정확히는 제가 이제 왜 네 번째로 말씀드렸냐면 대공황, 코로나, 금융위기 이후 네 번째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역대 네 번째 속도로 빠진 게 이번 이틀입니다. 목금 지난주 기억나시죠? 이렇게 빼버렸는데 제가 조금 긍정적인 말씀드리면 이렇게 급락했다면 급락 속도가 빠를수록 급등 속도도 빠르거든요. 혹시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코로나 때 얼마나 그 급락 속도가 빨랐었고 급등 속도도 빨랐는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락이 각도가 가파를수록 반등도 가파릅니다. 여기서도 그 말을 하는 건데 일 년, 삼 년, 오 년 뒤 마이너스 난 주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난 적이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폭락 급락 속도가 빠를수록 용기 내서 사면 또 수익이 나온다는 건데 쉽지 않죠. 그래도 아무튼 단기적으로 좀 조심은 하되 미국 우량주와 시장 지수는 중장기 우상향을 믿으신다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연금 계좌랑 지수랑 제가 좋아하는 빅테크 종목 몇 개 눈물을 머금고 용기 내서 분할 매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월 초까지는 조금 열어놓고 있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이유는 말씀드렸죠. 트럼프 입장에서 금리 인하 압박을 해야 되니까 증시를 누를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 한번 제가 단서로 삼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극단적인 공포를 지나고 있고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지나가고 있고 지나고 나면 기회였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제 상승론자들도 확 줄어가지고 글로벌 지금 상승론자 비중이 역대급으로 또 줄어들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호황일 땐 또 긍정론자들이 많다가 지금은 또 글로벌 롱 숏 상승 하락 베팅 비율 요게 내려갈수록 상승론자들이 줄어들었다는 건데 지금 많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지금 이제 다들 이제 현금 확보 관망 모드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또 비관 관망으로 돌아설 때 또 아이러니하게 또 역발상이 나올 수 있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단기로 지금 이제 고변동 좀 유의하시고 일희일비 장세가 펼쳐질 수 있으니까 절대 유의하시고 레버리지 중소형주 뭐 이런 거 현금 조금 남겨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중장기로는 지나고 나면 기회였다. 이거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제 사월 벌써 이 분기 시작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외에도 좀 더 저와 함께 투자 공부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 텔레그램 소수의견 채널 안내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요즘 트럼프 이 기 시대 들어서 고변동 장세, 정신없고 정보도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좀 혼자 공부하고 투자하는 건 좀 어렵다, 막막하다, 그리고 쓸데없는 정보가 너무 많아서 중요한 정보 위주로 엄선해서 알고 싶다, 혹은 뭐 조정장 그리고 고변동 장세, 좀 멘탈 관리도 필요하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수의견 구독하시면 요즘 안 그래도 트럼프가 하루가 멀다 하고 여러 말들을 쏟아내잖아요. 그런 것들 포함해서 정말 중요하게 투자하면서 꼭 필요한 그런 사항들을 제가 수시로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또 필요한 자료들 제가 자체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또 월가나 외신에서 나오는 양질의 보고서나 자료들 공유드리고 있고, 수시로 리스크 점검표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은 이천십구 년부터 쭉 이어져 온 채널인데 장기 투자 관점으로 같이 공부하면서 꾸준히 투자를 이어나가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곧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이 소수의견 구독 모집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